이제 오늘부터 살펴보게 될 이 룻기 2장은 이제 모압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되돌아온 룻과 나오미가 이제 본격적으로 베들레헴에 정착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두 여인이 베들레헴에서의 첫 출발을 기록하는 이 2장 말씀이 이 보아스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오고 성경이 이 보아스를 소개하는 것으로 2장 1절 말씀이 시작되는 것에 저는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저는 이 1절 말씀 속에서 우리 기대와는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기로는 이제 2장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룻과 나오미, 그 모압에서의 잘못된 궤도 이탈을 청산하고 본 궤도로 다시 되돌아온 이 귀한 두 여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슨 식량을 마련해 주신다든지 귀한 집을 장만시켜 주신다든지, 우리는 이런 어떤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기대하는데 하나님은 차원이 다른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떤 사소한 것들을 장만해 주시는 그쪽을 기대하는 우리의 차원과는 다른 축복의 통로를 예비하고 계시는데, 바로 보아스라고 하는 이 사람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 그 보아스를 설명하면서 그를 유력한 자다 이렇게 소개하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유력한 자 보아스. 그 두 여인의 인생을 책임지고도 남을 유력한 보아스를 준비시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저는 어제 이걸 묵상하면서 참 감탄하는 거예요. 너무나 사소한 거, 얕은 거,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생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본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준비를 예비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제 이사야 55장 8절 말씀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떻게 다르신가 보니까 9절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요, 이 이사야 55장의 이 말씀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것을 또 믿을 뿐 아니라 그것을 실감하면서 사는 그런 인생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저 역시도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좁은 저의 생각과는 차원이 다르게 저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저는 20대 초반에, 그때는 뭐 복지 이런 용어가 아예 없을 때예요. 그 20대 초반에 제 소박한 꿈이 뭐냐면은 미국 이민 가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떼돈을 벌어가지고 40살이 되면은 그 번 돈을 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오늘로 치면 이 복지 사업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고아원을 차리고 양로원을 차리고 그 일을 하고 싶어서 미친 듯이 돈을 벌려고 시작하는 그 찰나에 하나님의 계획이 다른 걸 제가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40살까지 미친 듯이 돈 벌지 말고 그 열정을 한국에 가서 청소년들에게, 한국에 가서 목회하는 일에 쏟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 인생의 진로를 바꾸었잖아요. 돈 벌어서 난 복지사업 해야 되는데, 고아원 차리고 양로원 차려야 되는데, 하나님 뜻에 순종해가지고 한국에 와서 청소년들을 섬기고 그렇게 교회를 돌보는 일을 했더니, 아, 하나님은 놀라우세요. 내 꿈을 그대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제가 20대 때 꿈꾸던 그 일에 한 100갑질 지금 크게 하나님께서 복지 사역을 하도록 길을 열어주셔가지고 지금 여기에 야탑의 그 장애인 복지관은 우리가 이건 영광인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단일 교회가 섬기고 있는 저 한마음 복지관은요, 우리나라 장애인 복지관 단일 규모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제가 꿈꾸던 일을 하나님 그대로 다 이루어 주셨거든요. 그런데 얕은 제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식. 사람의 마음은 마음대로 치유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고, 그러면서 그 열매로서는 저절로 제가 꿈꾸던 복지사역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크시고 높으시다는 것을 인정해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이것을 많이 경험하셔야 돼요. 그걸 우리가 인정하고 살아가면요, 열매 하나가 생기는데 승복이라고 하는 열매가 하나 생깁니다. 저는 이제요, 정말로 하나님께 승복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렇게 기질적으로 유순하고 온순한 사람이라서 저는요, 반골 기질이 있는 사람이에요. 들이받는 거 좋아하고 따지기 좋아하고, 제가 납득하기 전에는 절대로 순종하지 않는 게 저예요. 이런 못된 저의 기질이 온전히 하나님께 승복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하여 내 생각보다 크시고 내 생각보다 깊으시다는 것을 여러 차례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그분 앞에 승복하는 삶, 정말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크시다, 내 생각보다 높으시다, 이것을 인정하면 승복하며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그 큰아들을, 둘째 아들을 한번 보세요. 그 자기대로 다 머리 굴린 거 아닙니까? 아버지 재산 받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살면은 행복하겠다. 그래가지고 바락바락 우겨가지고 아버지 말 안 듣고 그래가지고 망한 거 아닙니까? 그 저는 이 둘째 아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거예요. 아, 그때 자기 아버지가 자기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고 더 깊이 생각하는 분이라는 걸 인정했더라면 그 요즘 애들 말로 그 개고생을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천한 말인가? 다시 하겠습니다. 그런 그 죽을 고생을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인생은 두 종류예요. 이런 유력한 보호자를 만나가지고 그 고생 피하고 답을 찾아가는 인생이 있고요. 그 둘째 아들처럼 지가 고생할 거 다 해보고 깨닫는 사람이 있고요. 여러분은 둘 중에 어디에 속하시는 분이십니까? 첫 번째 인생이 되세요. 고생하기 전에 지혜로운 보호자를 만나가지고 그분에게 승복하며 그분이 이끄는 대로. 그 사춘기 애들을 키워보면은 늘 내뱉는 말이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래서 이 부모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얘는 고생 안 해도 되는데, 물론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돌아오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합니다만, 이러면 네가 고생할 텐데. 이게 부모의 마음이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그런 자녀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 여러분 보면서 아이 저러면 이제 고생할 텐데, 그렇게 하나님 근심하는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의 크심에 하나님의 기쁘심에 승복해서 그렇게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은 이 크신 하나님 앞에 그 크심을 인정해야 돼요. 어제 제가 이 말씀을 쭉 묵상을 하다가 보니까요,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깊이를 갖고 계시는, 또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생각을 가진 하나님께서 이 세상 법칙과는 다른 하나님의 깊은 뜻 두 가지를 오늘 본문에서 저는 발견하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발견한 게 뭐냐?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낮은 곳으로 내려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나오미가 그 잘못된 모압의 길을 떠나는 결단을 하고, 그뿐만 아니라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일성이 뭐예요? 샤다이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신앙을 고백했는데, 하나님은 그런 그 두 여인에게, 나오미를 포함한 룻에게 네가 이제 그 마음을 보니까 너무너무 귀하다 그러면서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건 뭐 생계가 막막한 상황 아닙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저 밑바닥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이끕니까? 성경에 보면 여러분, 그 이삭을 줍는 일은요, 그 당시 사회의 가장 밑바닥 인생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네가 그 밭 주인한테 그 이삭을 다 추수하지 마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그 연약한 자들 위해 남겨두라. 그러면 여러분, 그 혜택을 누리는 이삭 줍는 사람들은 인생의 가장 밑바닥이라는 걸 말하는 거 아닙니까? 세상에 그 귀한 믿음의 사람 룻에게 하나님은 그 일을 시키시는 거예요. 2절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그래서 이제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간 게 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 놀라운 지혜를 보십시오. 겸손히 룻이 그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그 일을 마다하지 않고 그 밑바닥까지 이삭 줍는 자리까지 내려갔더니 거기에 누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자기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켜줄 유력자, 자기 인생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역사의 자리로 이끌어줄 남편 보아스를 그 밑바닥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그 밑바닥, 이삭 줍는 가장 천한 그 자리에서 룻은 어떤 영광을 누립니까? 그 비천한 몸에서 장차 다윗 왕의 계보가 거기서 생겨나고 그 비천한 룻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계보를 통하여 나시는 이런 영광을 한 여자가 누리게 되는데, 그 누리는 영광의 현장이 어디라고요? 가장 낮고 천한 이삭 줍는 그 자리라는 거예요. 만약에 룻이요, 내가 어떤 몸인데 이런 더러운 일을 내가 하는, 이 지저분한 일을 내가 하는, 나 그 일은 못한다고, 나 굶어 죽겠다고 그랬으면은 룻에게 그 이후에 누리게 될 영광은 없는 거예요. 저는 이 룻의 모습을 보면서 빌립보 2장에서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어디까지 내려가십니까? 십자가의 자리까지. 이게 룻이 이삭 줍는 그 정도겠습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완전히 인생의 밑바닥이 아니라 지하 100층까지 내려가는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지시니까, 우리 다 아는 빌립보 2장 10절에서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해주십니까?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주님을 높여서 온 천하 만물에 그분의 이름을 감당할 수 없는 높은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 원리예요. 얼마나 우리가 미련한지 이걸 뻔히 다 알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낮아지기를 거부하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스스로 그냥 뒤꿈치를 들고서라도 높아지려고, 그래가지고 맨날 깨지고 꺾이고 그 수치의 자리에 빠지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우리 스스로가 이 훈련을 자꾸 해야 돼요.
내 생각에는 이 높은 데 가면 내가 사람 대접받고 인정받을 것 같고 그냥 막 큰 교회 하면은 막 사람들이 나를 존경할 것 같아도 성경의 원리는 그게 아니에요. 이삭 줍는 낮은 자리까지 내려갈 때 거기에 보아스를 예비해 두고 계시다면 하나님, 내 이 교만을 꺾어주시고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삭 줍기 싫어. 나는 그런 인생 아니야. 그러는 데서부터 은혜가 궤도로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낮아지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겸손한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요, 이 밑바닥을 경험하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를 목사시키기 전에 20대 초반에 정말 수치의 자리, 이삭 줍는 자리까지 저를 떨어뜨리셨어요. 그때는 사는 게 수치였어요. 절망이었습니다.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갔는데 그것을 경험하고 왜 좋은가 하면은요, 저는요, 세상에 만족하지 않는 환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내 인생이 비참한 자리에 빠져도 그때보다는 나으니까. 제가 미국 오자마자, 한국으로 귀국하자마자 그때는 제가 달러가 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달동네로 갈 수 있었느냐? 왜 한 달에 48,000원짜리 사글세 집으로 갈 수 있었느냐? 왜 제가 노숙자처럼 교회 복도 4층 5층 사이에 거기서 여름을 날 수 있었느냐? 밑바닥을 경험해보고 나니까 그게 하나도 어렵지 않은 거예요. 제가 한여름을 첫 해에 노숙자처럼 그렇게 교회 그 계단에서 지내고 나니까요, 그 다음 해에 이제 제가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 달동네로 들어가 가지고 월 48,000원짜리 사골세방에 창고를 개조한 방에 들어가는데 저희 미국 살던 누나가 그거 와보고 울더라고요. 우리 누나는 그거 보고 비참해서 울었지만 저는요, 그 방 들어가는 그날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이거 정말 이 하늘에 지붕 있는 집에서 산다는 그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감격하는 거예요. 이 밑바닥을 경험하는 건 절대로 나쁜 게 아닙니다. 제가 이런 글을 봤습니다. 그 사람들이 권력이 주어지면 권력 앞에 다 변질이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구약의 사울도 그래서 망했고 엘리 제사장도 그래서 망했는데 어떻게 다윗은 왕이라는 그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도 끝까지 그는 변질이 안 됐느냐? 그런 그 질문하는 글을 제가 봤는데요. 답이 뭔지 아세요? 그가 비천한 목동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비천한 목자로서 그가 인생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다 남들이 자는 시간에 양 지키느라고 들에서 그렇게 지냈던 자기 비천한 신분이 목자였기 때문에 그게 다윗을 변질시키지 않는 소중한 경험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게 뭘 말하는지 너무 잘 압니다. 오늘 여러분 중에 밑바닥을 경험하고 계시는 분, 이게 여러분 남은 생애에 돈 주고 살 수 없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조선의 그 왕들의 역사를 보면요, 비천한 출신이고 밑바닥이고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가 비천한 그 무슨 출신이래 가지고 그렇게 포악해지고 그런 왕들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의 비천함이요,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아주 저급한 열등감 투성이가 돼서 사람을 괴롭히게 되고요. 저의 비천함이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들어가면 그게 겸손이 돼가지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섬기는 종이 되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열등감이 하나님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오늘 본문에서 제가 발견한 첫 번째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 생각보다 높고 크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느냐? 우리가 낮은 곳에 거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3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룻이 운명의 남자 보아스를 만난 것은 바로 그 낮은 이삭 줍는 현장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7절을 한번 보십시오. 7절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7절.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룻됨이 이 7절에 있는 거예요. 그는 낮은 곳으로 가서 어쩔 수 없어서 이삭을 줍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맡겨진 그 일에 이른 아침부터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이 보아스 눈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게 뭐 그냥 때깔나는 엄청난 일이든지, 그게 이삭을 줍는 초라한 일이든지, 내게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특새를 할 때마다 감동을 해요. 특새를 할 때마다 일기예보를 매 시간마다 체크합니다. 화요일 뒤 비가 온대요. 벌써 걱정해요. 이 이른 아침에 여러분 그 봉 들고 봉사하시는 그 안내하시는 분들을 보세요. 저는 우리 교회 젊은 교역자들의 겸손을 참 귀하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목사인데 이거 하랴 내가? 그러는 교역자가 없어요. 출근하시는 성도님들을 대신해서 우리 교역자들이 친히 그 주차봉을 들고 제가 이렇게 가다가 보면 참 미안해요. 저는 설교를 맡아가지고 그렇게 그냥 편하게 이렇게 준비하는데 곳곳에서 우리 목사님들이 그 봉 들고 서 있는 걸 보면 그 자체가 전 은혜가 돼요. 건성건성하는 교역자 아무도 없습니다. 제 눈에는 그래요. 제 코스만 그러는지는 몰라도.
봉드는 일이 이게 내게 맡겨진 일이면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요. 뉴스레터 만드는 거 한번 보세요. 그거. 오늘 새벽에 여러분 2시, 3시 일어나가지고 똑같이 특새하고 여러분 가시고 나면 그때부터 우리 교역자, 담당 교역자 직원은요, 오후 늦게까지 여러분 그게 돌아가는 거예요. 인쇄소 넘기는 마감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뉴스레터를 만드는 그 손길들은 볼 때마다 저는 그게 느껴지거든요. 하나님은 그 작은 일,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일, 그 내게 맡겨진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시편 78편 70절을 한번 보세요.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어디서 택합니까? 어느 장소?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더 중요한 71절, 젖 양을 뭐 하는 중에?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저는 우리 젊은 교역자들에게 항상 당부합니다. 당신에게 맡겨진 이 작은 일, 성도 가정 신망하는 일, 어려움을 당하고 눈물을 흘리는 성도 가정에 가서 눈물 닦아주는 일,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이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 일이 장차 하나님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큰 일을 맡겨주는 밑거름이 될 거라고. 그래서 저는 하나님하고 저하고 같은 생각이 딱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똑똑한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어제 저 신문 기사예요. 프로야구 그 삼성 라이온즈가 이제 3년 연속 우승을 했다. 그 기사를 이제 나왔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니까 그 감독 인터뷰를 보면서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감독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평소에 선수들에게 이겨서 강팀이 아니고 최선을 다해야 강팀이다, 이런 말을 자주 했다는 거예요. 이야, 이게 성경에 나와야 될 말씀 아닙니까? 이겨서 강팀이 아니고 최선을 다해야 강팀이다. 저는 이 감독의 말을 빌어 하나님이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이겨서 강팀이 아니고 최선을 다해서. 사실 이제 이 특새를요, 외부 강사를 모실까, 이번에도 제가 할까, 매년 그게 갈등이에요. 왜냐하면 이 특새를요, 매일매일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 이건 저에게 너무 고통이에요. 이게 이 긴장을 여러분 말을 못할 거예요. 매일매일마다 이 새로운 설교를 준비하는 이것이요, 여러분 이게 딱 특새가 이제 오늘 이 예배가 딱 끝나고 제가 자리로 딱 돌아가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내일은 뭘 먹이지?
이게 일주일 단위로 돌아가다가 매일 매일 단위로 돌아가면 이 피를 말리는 작업이에요. 이게 뭐 10분도 못 쉬어요. 누구도 못 만나요. 아무것도 못해요. 어제 저녁에는 진짜 지치더라고요. 공휴일인데 뭐 개천절이고 뭐고 뭐 날씨가 맑고 뭐고 하루 종일 붙어 앉아가지고 이제 체력도 고갈이 돼가지고 저녁 먹다가 이제 내가 우리 애들에게 푸념을 이렇게 늘어놓았습니다. 얘들아, 아빠 죽겠다. 어떻게 보면은 아빠는 꼭 무슨 그 설교 준비하는 기계 같다. 이게 뭐냐, 이 내 삶이. 그랬더니 우리 큰 딸이요, 정신이 번쩍 드는 말을 저에게 충고를 했습니다. 걔가 뭐라고 얘기해 덤덤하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닙니까? 고3이거든요. 저는 공부하는 기계고, 회사 다니는 사람은 회사 다니는 기계고, 아빠는 설교하는 기계고, 그런 거 아닙니까? 한 대 때려주고 싶었는데요, 너무나 진리여서요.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밥 먹자마자 들어가서 설교 준비해가지고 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진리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진 그 일, 그게 설교 준비하는 일이라면 궁시렁거리지 말고 이거 하다가 죽을 사람처럼 그렇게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딸 얘기 듣고 내 생각을 바꿨습니다. 이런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이 새벽마다 주의 말씀을 강단에서 전하는 영광을 뭐 언제까지 주시겠습니까? 저에게. 이제 체력 딸리고 60 넘어가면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이제 체력이 딸려가지고 그게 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이건 내가 뭐 이거 하는 기계인가 이런 이야기하다가 큰딸에게 그 한 소리 듣지 마시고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은 거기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룻기 2장 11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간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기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룻이요, 자기 시어머니를 공양하는, 시어머니를 섬기는 그 보잘것없는 남에게 알려지지 않은 그 작은 일이, 그게 보아스를 만나는 통로가 될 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고 보면 여러분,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뭐예요? 양과 염소를 구분하실 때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주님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25장 35절을 보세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세상에 양과 염소를 가르는 그 놀라운 일에 너무너무 사소한 것만 열거하는 거 아닙니까? 네가 뭐 나라를 구했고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가난한 사람 물 한 잔 떠준 거, 그 안 입던 우리 집에 안 입는 옷 모아가지고 그 사람에게 옷 하나 갖다 주는 우리 복지재단에 하는 이 일 하나, 이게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결정적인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더 결정적인 게 여러분 40절에 나오는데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른 높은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 두 번째 나눈 게 뭐예요? 그 차원이 다른 깊은 생각을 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은 곳으로 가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고난의 길로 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삭 줍는 자리까지, 가장 비천한 그 자리까지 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깊은 생각이 뭐예요? 그 낮아진 그 자리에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할 때 거기에 우리가 행한 그 보잘것없는 작은 일 하나 하나님의 영광으로 쓰임 받는다는 이 사실을 인식하고, 오늘 이 특새에 나오신 여러분, 금요일 얼마나 피곤한지 알아요. 설교를 이렇게 길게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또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느라고 이렇게 길어져 버렸는데요. 여러분 피곤한 거 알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이 제가 드리는 말씀으로 은혜 받아서 좋은 게 아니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와 계시는 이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영광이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할 때 오늘 이미 여러분, 우리가 제정신으로 오후에 하는 기도보다 이 새벽의 기도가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 여기에 우리가 오늘 본문의 원리가 다 담겨있기 때문이에요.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먼저 우리 크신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마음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크신 하나님을 믿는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오늘 설교 말씀을 녹여놓은 찬양 가사입니다. 우리 큰 소리로 전심을 다하여 우리 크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합니다.